자자.
어, 도경아 어서와.
자자.
어, 이, 어, 순간이 어서오고. 어, 쪼쪼이 어서오고. 모모베베 어서오고. 그래. 이거 양푼이 비빔밥.
뭐 떨어졌어?
나도.
아, 비비기 힘들어.
나는 십 년 전부터 지루다 이 자식아.
교수님 좋아하는 메뉴.
안씨 어서온나? 저녁 식사들 맛있게 드세요. 아씨, 존나 불편하네 밥 먹을 때. 아우, 아우, 아, 아, 아우, 좀 이따가 하자. 아, 죽겠다 막. 아, 대가리 기니까. 아, 아, 이 머리 긴 거 이거 이거 와. 어우, 이제 이제 살 것 같네. 어우. 어, 긴 머리 하고 다니시는 분들 진짜 고생 많네. 아, 할 짓 아니다.
야, 녹화, 이렇게 녹화라도 써.
아이씨. 지랄났다, 지랄났어.
이씨, 불 꺼지네.
아. 어.
좀 먹자.
조루는 또 뭐야? 어, 임원사 부인, 어, 임상사 부인 아니었나?
야, 앞접시 떠, 여보.
전에 임상사 부인 아니었나? 진급했어?
자.
김치도 넣었나?
어.
있던 거야?
아니, 넣었어.
어, 김치도 넣었네.
음. 우리 임상사부인 맞지 옛날에?
응, 승진했대.
음, 그래 어서 온나. 원사로 진급하기 힘든데 야. 음, 잘 됐다. 와, 여보, 존맛탱이다. 음, 음.
국 맛있다, 국. 안 나온대? 응. 왜 느려? 어.
어, 너. 박성현님 어서오세요. 어, 이빛나님 어서오시고. 비빔밥이에요. 예. 음. 음. 맛있네요.
아, 맛있다.
어, 이보라 어서오세요. 야, 떡볶이 좀 더.
어.
여기다 놔라.
어. 어, 남 보이나?
그래.
보여?
음, 잘 보이네.
아.
음. 아유, 맛있다. 이거, 이거 시킨 건데? 상큼이 어서오세요.
아. 와, 맛있다. 이 집 이 인분 양푼이비빔밥 구천 원짜리 이 인분인데요. 이렇게 많이 줘요.
야, 봉알까지 저거 쳐내뿌라. 미남 미녀 어서오세요.
데이지 어서오세요.
와. 아. 음.
너무 맛있네요. 어.
음. 오뎅. 오뎅, 아. 음. 우리 오늘 진짜 떡기.
손해랑님 어서오세요. 음, 설빈이도 비빔밥 먹었어? 음, 보라마 어서온나? 음, 주말 잘 보내고.
음.
어, 낚시 좋지.
어, 먹고 나갈까, 여보?
음. 어?
먹고 나가자.
아이, 참아.
응. 왜? 새벽 드라이브 좋더만.
아, 참아.
나 있어서 괜찮아, 여보. 나 있어서 괜찮.
그게 값도 싸고, 그리고 저, 그거 다 쪄먹으니까 맛있더라고. 음. 음. 음, 공에다 넣어줄게.
자. 뿅! 먹어.
공에 넣어주면은 노, 그, 공 돌리면서 찾아 먹어. 머리도 좋아지고.
보이나?
그냥 먹어.
음. 당신이 이거 좋아하시죠? 아.
외국인이 코코넛 커피를 줘? 왜?
음, 먹어도 돼요?
먹으면 먹어. 난 원래 국물 잘 안 먹는다. 국물 근데 맛있네.
어.
원래 국물은 원래 그래 나와야 돼.
이거 미소, 미소 된장국이야.
음. 음, 낚시터에 외국인도 있는가 봐.
아, 맛있다. 계란 많이 넣으니까 맛있네.
음, 나 낚시 안 가. 아. 아이씨, 머리 털이 이리 빠지노.
밖에 나가자. 두 개 공, 두 개나 샀는데 안 먹어? 왜 안 먹었지?
노즈워크를 안 한다는 얘기가.
아, 노즈워크고? 좀 똑똑한데 왜 그러지?
아, 떡볶이 존나 맛있네. 와. 어, 이쁜 마녀 어서 와. 근데, 근데 복언니가 낚시 안 좋아해.
나가자. 오늘은 하고 싶어.
너무 육포만 주지 말고. 음, 뭐 황태, 계란 노른자, 그다음에 뭐 야채도 좋고, 음, 양배추 삶아주면 좋고, 당근도 좋고, 음. 고구마는 주지 말고, 어, 고구마는 살찌니까.
자기 밥 먹는 자기 왜 때려?
어?
밥 먹는데 자기 때리면 안 돼, 여보.
어. 음, 숙현이 어서 와. 나는 하지 말라면 더 한다. 음.
나 매워 이거. 어, 눈물 나와. 이렇게 팍팍 못 먹어. 아우, 벌써 배불러 세상에.
백골!
백호 후임 아이가? 후임이 저런 말 할 수 있는가? 이거 뭐야?
백골인지 아닌지도 모르겠다. 말을 안 하는데.
후임이 감히 선임한테.
아니 후임 선임도 안 와.
응.
와.
나 군인 영상 맨날 봤어. 고등학교 졸업할 때. 팬이라서. 너무 멋있어 보이더라 해병대가. 어, 근데 해병대 나오지. 씨. 해병대 진짜 멋있어. 이거 백골이 군대냐? 해병대가 군인이지?
백골 임마 존나 빡세. 모르는구나.
<laughs> 신정하겠대. 뭘, 축, 뭘 축하해요, 숙현 언니?
응? 축하해달라고? 응, 축하해. 근데 뭘 축하해달라는 거고? 응? 원래 천 달인데, 야, 이게 오백 달이밖에 안 되네. 어, 숙현이 생일이야? 음. 그래, 숙현이. 아, 생일 축하해. 그래, 그래. 그리고 주말에 생일이니까 가족들하고 시간 좀 좋은 시간 잘 보내고. 그래, 그래.
음, 숙현 언니 생일 축하해요.
그래. 남자 존나 징징대네. 싸다구로 날리 불라마.
<laughs> 니 다 먹었냐?
아, 배불러.